드 e s 신 니케. k 라 o n t stop m 나날이 늘어났고 있느니라! 참으로 기뻐할 일이지 않느냐! 나는 크라운 왕국의 단 하나뿐인 유능한 비서, 사이민이라! 잘 기억해 두도록 해라! 苏州。 툴지의 공방에 잘 오셨습니다. 찾으시는 물건이 있나요? 제가 검색해 드릴게요. 결제는 전자 영수증으로 올리시면 돼요. 대협의 여정에 소인을 불러주시니 참으로 영광이에다. 여정이 헛되지 않도록 소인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소. Stop! 대협과 이렇게 함께하게 되다니, 인연이란 참 모르는 것이요. 그렇지 않소? 대협은 폭풍의 중심에 있는 자요. 그러니, 중심을 잃고 휩쓸려 가버리지 않게 조심하시구려. 이곳이 대연만의 낙원이오 참으로 낭만이 넘치는 곳이외다. 여긴 참으로 신기한 곳이외다. 이렇게나 넓은데, 걸어도, 걸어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어. プイン 걱정하구나. 썩 괜찮은 곳이야. 퍼펙트는 되었다. 나는 따로 먹을 걸챙겨왔는다 이놈! 아가씨 말에 토달 생각 말거라! 크라운 왕국의 백성 수가 나날이 늘어나고 있느니라! 참으로 기뻐할 일이지 않느냐! 걱정할 필요 없다! 우리 왕국은 늘 아가씨가 지켜주고 계시니 말이다! 이리 정성을 쏟아주다니 감사하오.